구녀성의 황금나팔 소리 전합니다. 무수한 길 중에 하나의 길이 있도다. 무수한 길 중에 하나의 길을 바라보고 있도다. 내 마음의 길이 하나의 길로 이루어져 있도다. 지나온 역사 속에 무수한 길들은 다 사라지고 내 마음에 하나의 길이라. 그분과 하나 되는 길, 그분과 하나의 마음으로 이루어지는 길, 그 길을 보고 있노라. 나는 마음에서 하나의 길을 선택하였으며 그 길 위에 서 있으며 길은 그분께 이르는 길이라. 그분께서 내어놓으신 황금의 길이요 또한 밝음의 길이라. 밝음의 길에 서 있는 나는 하나의 빛과 함께 있도다. 빛으로 된 마음으로 빛을 받아들이며 빛과 함께 있도다. 마음속에 투영되어지는 것은 빛의 마음이요 빛의 말씀이라. 그분의 말씀이 내 마음에 이루어지니 내가 가는 길은 빛의 길이요 빛의 말씀의 실천이라. 그분께서 드리워져 있도다. 내 발걸음 하나에 그분의 사랑의 말씀이 드리워져 있도다. 그분의 사랑의 말씀이 내 손길 하나에 드리워져 있도다. 한 손, 한 발 나아갈 때마다 그분의 사랑과의 교감이라. 그분의 사랑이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한 감사라. 그분의 사랑이 내 한 길에, 내 한 손짓에 이루어져 있도다. 가슴에서 울려 퍼지는 그분의 사랑의 목소리요 그분의 말씀이시라. 말씀이 내 가슴에 내려앉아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말씀은 생명의 씨앗이요 생명 그 자체라. 생명으로 온전하신 분께서 함께 하는도다. 말씀과 사랑과 생명으로 있도다. 나의 온몸은 그분과 하나 되어 있는 마음이며 그분의 길은 사랑의 길이요 행복의 길이라. 모든 길은 그분의 사랑으로 이루어져 있도다. 모든 길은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길로 이루어져 있도다. 하나의 길이 세워졌다. 그분의 사랑의 길이 나의 가슴 속에 세워졌으니 모든 길은 그분의 사랑으로 이루어진 길임을 다시 보게 되노라.
하나의 길 위에 서 있으며 또한 그분의 사랑을 보고 있으며 언제나 내가 가는 길이 하나의 중심이라. 중심에서 보고 있는 그분의 길이라. 나는 균형이요 또한 고요라. 평화 속에 이 길을 가고 있으니 나의 세상은 언제나 나의 발걸음 속에 이루어지는 나의 세상이라. 내가 주인공의 길을 가고 있으며 주인공인 세상 속에 그분이 비추어지는 사랑으로 가득한 햇살이라. 햇살 속에 그분의 사랑의 길을 걷고 있으며 행복 속에 가득하도다. 하나된 마음으로 있도다. 그분의 사랑의 길 위에 내가 온전히 가고 있도다.